안녕하세요. 에스지엠그룹에서 성공매니아는 핵심 리더 이은희 대리점장입니다. 시에서, 시에서 운영하는 단체 간사로 일을 했어요. 봉사하는 일이거든요. 선생님들이 따로 있고 뒤에서 서포트하는 역할이었어요. 삼 년 정도 일을 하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거의 일을 못하게 됐어요. 그래서 그 일을 이제 못하면서 사람들이 일을 못하게 되니까 사무실에만 있으니까 스트레스가 좀 많이 쌓이고 서로 간의 눈치 또 압박감도 많이 있어서 그때부터 약간의 이제 아픔이 좀 있고 그래서 병원도 다니고 정신병, 정신과도 치료도 받고 그렇게 하다가 도저히 너무 힘들어서 이제 간둬야겠다라는 생각하고 집에서 쉬고 있었어요. 이제 저 이 상위점장이라고 이영미 점장님께서 연락이 오셨어요. 원래 보험 때문에 지인으로 한 십 년 넘게 알, 알게 된 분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계속 옆에 사무실이어서 계속 연락은 하고 있는데 전화가 오셨어요. 한 십이, 시월쯤에 은희야 뭐해? 그러길래 아, 저 이렇게 이렇게 아파서 지금 쉬고 있다고 했더니 아 그래? 그럼 몸 좀 괜찮아지면 한번 여기 동탄인데 놀러와. 내가 이쁘게 해줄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 알겠어요 하고서 한 달 정도 쉬고 십일월 초쯤에 놀러를 갔어요. 그래서 앉아서 있는데 언니가 그냥 얼굴에 뭐를 발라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발라주시고 대표님 강의를 듣고 그리고선 저는 그 당시 때 영미 점장님이 지금은 이제 체험을 오게 되면 선물을 주고 그러시는데 저한테는 하나도 안 주셨어요. <laughs> 그리고선 제가 일이 있어서 한 이틀을 못 갔어요, 그 샵을. 근데 갑자기 얼굴이 땡겨오고, 근데 제가 제일 팩트가 있었던 게 제가 원래 쌍꺼풀이 없거든요. 근데 그거 한 번 체험을 했다고 양쪽에 쌍꺼풀이 생긴 거예요. 너무 신기한 거예요. 그래서 한 삼, 사 일 지나고서 다시 찾아갔죠. 언니 이거 나 발라보고 싶다고. 그러면서 이제 인연이 되고, 그리고 제가 이뻐지니까 사람들한테 어, 이거 너무 이뻐진다고 와서 발라보라고 설명해주고 싶은데 안 믿는 거예요. 그래서 그래도 와서 와서 체험해 보시라고. 그리고서 그렇게 하면서 한두 사람씩 체험하고, 사실 제가 이 일을 하기에는 약간의 금액도 있고 불편했는데 어머니를 모시고 가는데 어머니가 적극 제가 이 사업을 해보겠다고 말씀, 말했을 때 어머니가 적극 밀어주셨어요. 그래서 어머니 덕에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. 옛날에는 이걸 어떻게 전달을 해야지 되게 소극적이고 말도 잘 못하고 했는데 저는 잘 못 느껴서 저는 그냥 평소랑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사람들이 은희야 너 이거 사업하더니 눈이 너무 반짝이고 너무 행복해 보인다고 그리고 그런 말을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아 그래 언니 나는 그냥 똑같은데 근데 편한 언니들이랑은 똑같이 지내는데 그 언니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지인분들이 은희야 너 얼굴이 너무 반짝반짝 거리고 이 인셀덤을 얘기할 때 너한테 눈에서 빛이 나 막 그 얘기를 해주는데 더 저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, 제가. 그래서 아, 이거는 나한테 딱 맞는 일인가 보다. 그리고 누군가를 이쁘게 해주고 그 사람을 같이 성공해 줄 수 있다는 제가 뭔가를 할 수 있다, 어, 눈물 난다. <laughs> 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가지고서 어, 저한테 딱 맞고 이거를 계속 해봐야겠다. 누군가와 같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네, 약은 끊었고요. 사실 저희 신랑이 많은 반대를 하는 편인데 제가 이거를 만나면서 네가 웃으면서 지내고 약은 안 먹는 거에 딴 거는 하나도 안 봐주고 그것만 음, 밀어주고 자기도 행복하고 너가 행복하면 다 괜찮다고 그렇게 응원을 해줘요. 그래서 저도 그 기운에 계속 이 사업을 시작하고 있고 지금 포기 안 하고 계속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계속 노래. 매력이라는 건 누군가를 같이 성공할 수 있는, 음, 그리고 저희 대리점장님들이 저는 그렇게 봐요. 제가 성공하기보다 누군가를 성공해 줄 수 있는 뒷받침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서포트 역할? 저는 그게 좀 약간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. 같이 성공, 그 사람이 클 수 있게 도와주는 대리점장의 역할. 혼자가 아니고 함께 하는 사업. 어느 회사나 다 개개인 개, 자기주의잖아요. 근데 여기는 누구나 같이 옆에 같이 클 수 있게 도와주고 그런 문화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